융덕. 하나, 둘. 안녕하세요, 융덕입니다. 얘는 안 말해. <laughs> 언니가 말할 줄 알았어?
아, 내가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넷.
오션베리에서 추천한
쓰리, 쓰리. 아, 아, 감, 아, 감.
지금 일 위 선수는
안녕하세요, 수리수리 하트입니다.
일 위 볼레로 코치.
저희는 지금 여기 부산의 호텔이고 자기소개해주세요 한번.
안녕.
어, 예쁘다.
스물 혼자 하와이 왔나?
그러니까 왜 오늘 왜 이러는? 어쨌든 여기 호캉스라고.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나, 나 영. 지금 찍을 것은
아니요? 머리 고데기로 할 거예요? 고데기로 해요. 고데기로.
이제 말해. 쓸데없는 선물 교환을 할 겁니다. 여러분 받으세요. 쓸데없는 <laughs> 우리 쓸데없는 선물 교환해볼까요? 지금 마라탕이랑 허니콤보 시켰는데 가위바위보에서 배달 받아오기로 했는데 제가 지금 이겼어요.
두구두구두구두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 예쁜 척 하지 마.
나 진짜 혼자가?
어.
오른쪽 분 귀여워요. 아, 감사합니다.
융덕님이다. 융덕님 아니고 마라덕인데.
융덕인데요?
아, 오늘은 마라덕. 아유.
응?
마라덕 등장. 오.
마라탕 먹을 거예요. 모른지가 추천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분모자 같은데.
맛있어? 근데 나는 면을 잘 안 넣어 먹어.
나도.
응?
음.
너무 얇은데?
그냥 익숙이 아니다.
음?
이거 봐봐, 자세히.
젓가락이 너무 얇은데? 진짜 언니 한 입 먹을 때 나 다섯 입 먹고 있을걸? 영상에서 보면.
좋아요, 좋아요. 이엔에프피
마순. 이엔에프제이.
이엔티피.
이엔 Family. 혼자 먹어.
지금부터 쓸데없는 선물 교환하기로 할 거예요. 다들 뭐 준비하셨?
그죠?
그걸 말하면 재미없죠.
그렇죠.
네.
저는 여고예요.
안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그럼 여기 중간에 놔두고요.
아, 뭐길래 이리 조그만한데.
<laughs> 왜 이렇게 조그마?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부터 원하는 거 고르게 합시다.
야, 아이, 뭐.
가위바위보.
근데 다들 쓸데없는 거 맞지?
네.
쓸데 있으면 어떡할래?
쓸 데 있으면 안 되죠.
우리 한 명 정할까? 제일 쓸모 있는 거 선물하는 사람?
그래서 정하자.
뭐 할래? 그럼 카페 속이 제일 쓸모 있는 거 선물하는 사람은 카페 속입니다.
헐. 힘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자, 그러면
이거는 수연이 언니 거, 융덕 거, 수리수리 거.
아, 뭐죠?
아, 잠만. 잠만.
아, 불안한데요.
몽키 스패너 미쳤니?
네? 야, 이거 쓸모 있잖아. 집에서 쓸 수 있잖아.
와, 야, 정해졌다. 카페는 정해졌다.
아!
봐봐.
열어볼게요. 에이, 설마. 뭐냐?
볼 때마다 어 눈호강이 아주 그냥 아. 이게요, 뭐냐면요, 제가 대휘를 진짜 사랑해요. 사랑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얘네는 일단 케이팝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뭔데? 나 엑소 좋아하는데?
그래서 아, 그래요? 나 블랙핑크 사랑. 아니, 저는 대휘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줄 알았어요.
일단 쓸모 있는 걸로.
오케이.
아니죠. 이, 아, 솔직히 이게 더 쓸모있죠.
마지막 선물 봅시다.
이게 뭐지? 제가 갖고 싶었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장난감인데요?
세탁기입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완전 귀여운데? 언니 옷 빨아야 됐었잖아.
뭐란 거야, 미쳤니?
옷 빨아야 된다며. 그래서 세탁기가 필요했잖아, 언니.
맞아.
쓸모 있는 선물 아이가 이거?
니 옷이 들어가네, 여기?
야, 여기 들어. 우리 강아지 옷 빨면 된다니까.
그래, 양말도 빨면 된다 아이가.
이게 왜 쓸모있냐고.
두둥.
니네 집 양말도 안 들어가.
아, 그러면은 인스타에 올려가지고 뭐가 제일 쓸모없는지를 해보자.
아!
이걸 넣고 엥, 엥. 엥, 엥. 야! 일단 몽키 스패너가 지금.
되게 슬로건 하나입니다. 역시 장난감 세탁기는
<laughs> 장난감.
장난감 세탁기가 세 표입니다.
장난감이 지금 다섯 표야.
야, 근데 아직 오 분 안 지나서 모른다.
야, 에바야. 아, 나 지금 좀 쫄리네. 야, 몽키 스패너 칠, 세탁기 팔.
아! 뜬금없대요. 십오 표.
아, 야.
<laughs>
아, 아, 아! 너 조용히 해. 다섯 표밖에 차이 안 나.
그게 뭔데? 야, 너네들이 박빙이야 지금.
일 분 남았음, 일 분.
십 분.
아니, 바꿀 수 없음.
너무 작아.
바꿀 수 없음. 여기 박제됐음. 그럼 니 구라 유튜버 되는 거임.
박제, 박제, 박제. 맞아. 이제 논란. 이슈왕.
마라덕이랑 융덕 논란. 니네 두 명이다.
뭔 두 명이야?
두 개 이렇게 뻔뻔합니다.
또.
일단 제가 줬다.
야, 완전 차이 많이 난다.
이십칠.
어?
끝.
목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그 다음 예슬이 십, 둘, 시작.
찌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어?
바보 아님? 갔다 왔나 예슬아? 어, 냠냠 굿.
야, 융덕 개꿀빠네.
지가 찐해놓고 좌절하는 중. 수리수리하트가 지금 밖에 카페 그 가지러 갔는데 저희 몰래 숨어 있을 거예요.
몰카 찍나? 유튜브 각인가? 네, 여러분 지금 분위기를 보아하니 몰카를 찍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 또라이야 이거.
웃음 참느라 힘들겠다. 하나, 둘, 셋. 아니네? 침대 밑에 있나?
와, 니 소름 돋는다. 뭐야?
해드릴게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어우.
어, 이거는 편집해주세요.
제가 쏜 겁니다.
잘 먹을게.
잘 먹을게!
<laughs>
왜? 수현 씨! 설마? 아, 좀비게 올라가고 싶어.
아!
일, 일. 미쳤다니 이거 혼자 나올 도망한 거지.